이제 주일날 원래 저기 그 성경 봉독을 교독으로 하지 말고 한 사람이 봉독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부터 오늘 다음 주까지 2주간에 걸쳐서 여러분 요한복음의 핵심 내용을 내가 말씀을 드리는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오늘 기다림의 열매.
기다림의 열매.
말씀의 제목은 기다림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바로 예수님은 바로 어디로 가셨다? 가버나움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배를 탔어요. 그런데 그 배에 큰 바람이 불어서 배가 침몰 위기에 처하게 돼요. 이것은 예수님이 예비하신 일종의 시험이셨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시험.
예수님의 시험.
풍랑이 일던 그 배에 제자들이 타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들을 시험하셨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실 때 꼭 그렇게 하십니다. 한 가지 큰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복을 평생토록 그 사람에게 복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시험을 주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시험을 통과해야만 비로소 내 것이 될 수 있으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럼 시험을 통과 안 해도 내 것을 만들 수 있는데요? 라고 반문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학생이 공부를 많이 하고 난 다음에 그 배운 내용을 충분히 자기 것으로 소화했는지 스스로 잘 알지 못해요. 그럼 언제 알 수 있냐? 뭐를 통해서? 시험을 통해서. 시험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시험을 치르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을 구분시켜주는 잣대가 시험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라는 거예요. 오늘도 시험 볼 건데 이따가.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백성, 하나님의 백성에 주신 복을 확실히 하시려고 한 가지 은혜를 주시고 난 다음에 반드시 그 시험을 통과하게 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믿으셔야 되고 확실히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이 왜 필요하냐? 여기서 말하는 우리 주님의 시험은 temptation이 아니라 테스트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영어를 또 쓰시고 계신다라고 하는데 temptation은 마귀의 시험, 테스트는 하나님의 시험. Temptation은 마귀들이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서 시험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기 이제 그 30년, 30살 때 예수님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금식을 하시죠. 금식을 하시고 이제 그 뒤에 시험이 있었죠. 어떤 시험?
마귀의 시험. 그걸 temptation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유혹이라고 합니다. 유혹. 근데 하나님의 여기서 말하는 이 시험은, 예수님의 시험은 테스트다. 내가 믿음 생활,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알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들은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잘못하고 있나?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물어봐요. 너 지금 어디 있니? 라고 물어봐요. 너 지금 네가 선 자리가 어디야? 네 믿음의 자리가 어디야? 라고 물어봐요. 아니요, 저 시험하신다면요. 그러면 시험을 보셔야지 왜 내가 어디 서 있는지 물어보십니까? 라고 한단 말이에요. 오늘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 네가 서 있는 곳을 알아야 내가 너에게 테스트를 할 거 아닙니까? 믿음이 있는 자리가 있고 믿음이 없는 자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지옥길로 내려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난 신앙생활 안 할 거야 하고 있는데 천국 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알아요? 본인이 알아요, 몰라요? 지금 내가 가는 길이 천국길인지 지옥길인지 알아요, 몰라요? 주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으면 몰라요. 네가 지금 어디 있니? 물어본단 말이에요. 나 지금 내가 어느 계단을 걷고 있는데요. 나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러니? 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그러니? 내가 먼저 어디 있는지 알려줘야 주님께서 나를 알려주시지.
주여 아멘.
아시겠습니까? 그 테스트.
아멘.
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하시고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제자들은 또 배를 타고 따라가는데 풍랑이 일었을까요? 얘들이 딴 길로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왜 배가 풍랑이 일고 배가 흔들리고 지금 난리가 났겠습니까? 뭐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뭐 하신다? 그치, 테스트 하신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대단한 체험입니다, 여러분. 오병이어는 아무나 역사하지 않죠. 그 다음에 이 백성들은 제자들의 그 백성들과 제자들의 믿음이 얼마나 자랐는지 우리 예수님께서 보시기 위해서 풍랑을 일으키십니다. 그래서 제대로 공부를 했으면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눈으로 확인하고 이들은 믿음이 생겼나 안 생겼나 예수님께서 테스트를 하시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겠죠?
태풍이 일어날 때 기도해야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
이들은 통과했어요? 못 통과했어요? 시험을? 테스트를?
통과 못했어요.
이들은 이 백성들과 제자들의 믿음이 얼마나 자랐는지 보시기 위해서 풍랑을 일으키셨는데, 제대로 공부했으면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던 그 능력으로 이 풍랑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주여 아멘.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런 확신 가운데 있으면 시험은 합격.
아멘.
그런데 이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것을 깨달지 못하고 뱃속에서 우왕좌왕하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고, 응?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아직도 멀었구나. 아직도. 그 이적, 그 기적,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기적을 주님께서 베풀어 주셨는데, 이분이라면 내가 어려움 당해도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구나라고 알 텐데, 금방 그걸 체험하고 배를 탄데 흔들리니까 우와, 이거 우리가 죽는 거 아니야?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면 좋아? 이거 빨리 어떻게 해야 돼? 조치를 취해야 돼. 어디서 이거 뭐야? 난리 났어요, 배에서. 이 믿음 있는 사람이 믿음이 없는 사람이야.
믿음 없는데.
가만히 있어봐. 예수님께서 오늘 하실 거야. 우리 버리시겠냐? 이런 사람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 뻔했을까. 나 같으면 거기서 에이, 조용해, 조용해, 가만히 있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자.
주여 아멘.
너 같으면 어떡할래? 내 딸이라면 그래야지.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별히 우리가 이 풍랑에서 잊어서는 안 될 것은 예수님께서 기다림을 통해 우리를 훈련시킨다는 것이다. 따라합시다. 예수님께서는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신다.
예수님께서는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신다.
명심하세요.
아멘.
기다림. 아시겠습니까?
아멘.
홀드 웨이팅. 기다림. 기다림. 한국 사람은 기다릴 줄 압니까? 모릅니까? 잘.
몰라요.
왜 못합니까?
빨리빨리.
아, 식당에서 기다려서 밥 먹는 거 진짜 짜증나거든요. 어저께 그 백석대학 상담 그 간호학 박사님을 만났었어요. 우리 그 사모하고 둘이 만나가지고 춘천 가서 밥을 먹는데, 그 우리 옛날에 그 근처에서 내가 생각난 게 뭐냐면, 소양강 댐 근처에서 우리 교회 성도들 데리고 가서 거기서 1시간 반 기다렸다가 닭갈비 먹고 온 적이 여러분 있을 거예요.
맞아, 맞아, 있었어요.
그 근처에서 밥을 먹는데 그게 생각나더라. 아, 나는 얼마나 닭갈비가 맛있으면 1시간 반, 2시간을 기다려갖고 닭갈비를 먹고 왔겠습니까?
정말 기다리는 거. 밥 먹으러 왔는데 바깥에서 땡볕에 기다리는 거 진짜 싫죠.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기다립니까? 안 기다립니까?
기다려요.
뭘 생각하고 기다릴까요?
먹을 거 생각.
얼마나 맛있을까? 한번 먹어봤으면 저건 기다려도 먹을 수 있어야 돼. 아니, 기다린 거 아무것도 아니야. 왜? 그만큼 맛있으니까. 그리고 그 태양볕에서 우산 쓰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가운데 첫 번째 한 가지가 기다림이다. 이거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깨달으셔야 됩니다.
네.
이 기다림 가운데 여러 가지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행동하지 않으시고 기다리신다. 특별히 우리를 풍랑 잊어서 안 될 것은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킨다는 것. 풍랑이 일어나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역사하셨어요? 아니면 한참 있다 오셨어요?
즉각으로 오셨어요.
아이, 금방 그랬잖아요. 뭐라고 그랬어요?
기다려.
기다리는 그랬잖아요. 한참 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네.
왜 그럴까요?
죄송해요.
정말 승질 급한 사람은 난리 납니다. 이건 뭐야 이거? 우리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왜 예수님은 안 나타나고 있어? 어디 가서 주무시는 거 아니야? 집에 간 거 아니야? 하면서 막 불평 불만 난리가 났을 겁니다. 어떻게 우리를 버리실 수 있어? 금방 500일을 우리를 배부르게 먹이시더니 이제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거야? 뭐야? 하면서 막 불평 불만이 입에서 쏟아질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한참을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받기를 위해서입니다.
네.
어떻게 대처합니까? 한국의 어머니들과 유대인의 어머니들이 달라요. 많이 비교됩니다. 유대인들의 어머니는 훨씬 더 교육을 잘 시킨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차이점은 딱 한 가지 있는데 한국 어머니들은 기다릴 줄 몰라요. 뭐 한다?
네.
뭐 한다?
기다릴 줄 몰라요.
우리 집에 있는 아줌마는 한국 아줌마가 아닌 것 같아요. 기다릴 줄 알아요. 애가 넘어지면 어떡하죠?
한국 엄마들은 얼른 일으키죠.
달려가다가 지가 넘어져. <laughs> 애 일으키러 막 달려가다가 엄마가 넘어져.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응? 애가 넘어지면 막 달려갑니다. 이렇게 세워줍니다. 애가 공부를 하다가 또 그런 세워주고 어떻게 해요? 땅바닥을 막 혼내요. 너 왜 그래? 우리 애를 넘어뜨렸어? 막 이래요 또. <laughs> 이게 한국 아줌마들의 모습이에요. 넘어지면 곧장 달려가죠. 애가 공부를 하다가 답을 모르고 막 헤매고 있으면 어떻게 한국 아줌마들은, 한국 엄마들은 금방 가서 전과를 펴들고 옵니다. 가서 답이 이것인데 너 왜 그걸 몰라? 하고 막 애를 막 잡들이 하죠. 두들겨 패기만 합니다. 기다려주지 못하니까 아이가 무언가 자기 것으로 만들 시간을 갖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문제 때문에 고민도 해보고, 이 문제 때문에 답을 찾기도 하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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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고 답을 찾아가야 되는데 한국 엄마들은 그걸 못해요. 아빠들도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반면에 유대인의 자녀 교육을 보면 한 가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인내를 갖고 기다린답니다. 자녀가 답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어디를 가면 답이 있는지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어디 어디 보니까 그런 답이 있더라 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말해주지 않고. 우리들은 아, 그거 하나 빼기 하나는 이거잖아 말하잖아요. 그것도 몰라 멍청하게 막 그러잖아요 우리들은. 근데 유대 엄마들은 어떻게 해요? 어디 가니까 그런 거 비슷한 거 있더라 찾아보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지혜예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기다려주는 거. 아시겠어요?
아멘.
조금만 기다려야 돼요. 반면에 유대인들은 그렇다. 기다려야 무르익을 수 있고 기다려야 깨우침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람 들어봤어요? 여러분 들어봤을 텐데 헬렌 켈러.
네.
어떤 사람이에요? 헬렌 켈러가?
그 사람이 그 수녀잖아요.
수녀예요?
수녀 천주교 다니는 사람 아니야?
언제부터 수녀가 됐대?
어?
눈이랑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 헬렌 켈러라는 분은 이 사람은 눈도 안 보여요.
어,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귀도 안 들려요. 말도 못해요. 어떤 의미에서는 천형적인 인물, 다시 말하면 복합 장애를 얻었다. 근데 사람이 눈이 안 보이면은 귀라도 들리거든요. 하나님의 그 사람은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을 장애를 줄 때 다른 것을 못하면 그 반대로 다른 걸 하게 하시거든요. 근데 헬렌 켈러라는 이분은 다 안 되는 거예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그런데 설리반이라는 선생님이 있었어요. 헬렌 켈러를 가르쳤던 선생님 설리반. 이 사람은 헬렌 켈러를 가르쳐서 나중에 박사학위를 2개를 얻게 하고 4개 국어를 4개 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했어요. 설리반이라는 선생님이 헬렌 켈러도. 그런데 여기서 인상적인 것도 있는데 역시 뭐다? 뭐였겠어요? 그렇지, 기다림. 여러분 오늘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기다림을 깨달으셔야 돼요.
아멘.
매사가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제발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기다릴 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시겠죠?
아멘.
뭘 시켰을 때 기다려야 돼요. 아, 승질 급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이러지 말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지금 그런 상황이죠. 좋아, 빨리 가!
기다릴 줄 아는 사람. 헬렌 켈러는 물이라는 단어를, 즉 워터라고 하죠. 한국어로 영어 발음은 워터, 미국 발음은 워터라고 합니다.
어,
워터. 가르치기 위해서 몇 년을 걸린 줄 알아요? 헬렌 켈러에게 워터라는 그 물이라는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몇 년 걸렸을까요? 여러분, 몇 년?
5년?
좀 더 써봐요.
10년.
6년. 단어 하나를 가르치기 위해서 몇 년 걸렸다?
6년.
6년. 보이지 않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가르칠 거야. 듣기라도 하면 몰라. 말이라도 하면 몰라. 보려도 하면 몰라. 아무것도 못하는데 어떻게 워터라는 물 하나 단어를 가르치는 게 6년을 걸렸대요. 이 기다림을 통해서 참된 교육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가 나오죠. 탕자 비유.
네.
탕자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나게 되는데 그 아버지가 참 인상적입니다. 어떻게 인상적이냐? 둘째 아들이 아버지한테 뭐라고 말해요?
자기 불빛을
아버지, 내가 받을 유산 있지 않아요. 그거 내 몫을 재산을 좀 주세요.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유산을 물려주는 거잖아요. 죽기도 전에 내 재산을 좀 물려주세요. 우리 아버지 재산이 지금 한 100억 되니까 나한테 물려줄 게 얼마 정도 되죠? 그거 나 좀 땡겨주세요. 했어요. 그리고 내가 외국에 나가서 살겠습니다. 그것도 재산을 주면 아버지 옆에 사는 게 아니라 외국 나가 살겠다는 거예요. 했을 때 아버지 뭐라고 그래요?
줬어요.
그 아들이 나가서 망할 것을 알았겠어요? 몰랐겠어요?
알았어요.
자기 자녀를 모르는 부모 없죠. 응? 남은 모르지만 내 자녀 흉은 다 안단 말이에요. 부모가. 알죠? 알았습니다. 얘 분명히 망할 거라는 거 알았습니다. 알았는데도 아들에게 재산을 물려줍니다. 그리고 아들은 실제로 재산을 가지고 집을 나갔어요. 나가서 허랑방탕하면서 나중에 쥐엄 열매, 돼지가 먹는 열매를 먹으면서 배가 고파 죽으려고 하다가 그런 신세가 되고 말죠. 그런데 아버지가 너는 돌아오죠. 그 자식이 이제 아버지한테. 그러니까 아빠가 뭐라고 그래요? 야야야야, 들어오지 마! 너는 내가 버린 자식이야! 라고 했습니까? 아니고 기다렸습니까?
기다렸어요.
기다렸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기다린 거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다 팔아놓고 빈털터리 같은.
아들이 왔을 때 그 아빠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막 달려가서, 맨발로 달려가서 아들을 부둥켜 안고 내 잃었던 자식이 돌아왔구나. 그건 그만큼 기다렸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아마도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교육을 못 시킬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잘못된 자녀들을 애정을 가지고 조금 더 지켜봐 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애정을 가지고 좀 기다려 줍시다.
아멘.
하겠다잖아. 하겠다잖아. 응? 막 닥달하지 말고 오늘 나처럼 좀 기다려 주세요. 일주일 정도. 아시겠습니까?
아멘.
어떤 의미에서 좀 풀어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주여 아멘.
응? 풀어주고 난 다음에 이 세상 가운데서 딱 나가서 실컷 고생을 하면서 얻어 터지고 난 다음에 아버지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 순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그때까지 아버지는 뭐합니까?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돌아옵니다. 이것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